반갑습니다. 장교수의 뇌교육TV. 오늘은 네, 자작시 낭송 네, 두 번째인데요. 네, 지난 이월에 자작시 한 편 낭독을 해서 올렸고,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자작시를 올리는 시간인데요. 어, 두 번째 자작시를 올리는 계기는 제가 지난 한 달 반 동안 그 뇌교육의 입문서라고 할 수 있는 뇌교육 원론 책을 이제 오디오북을 직접 낭독을 했습니다. 그 오디오북을 낭독한 나레이션을 한 이유는 어, 이 뇌교육 원론 책이 이제 개정판을 준비 중이어서 절판이 된 상태라, 또 이 뇌교육 공부를 대학, 대학원에 또 요즘에 뭐 뇌 융합적 흐름 속에서 뇌에 대한 좀 이런 공부를 하는 분들한테 이 책이 이제 직접 손에 쥐질 못해서 네, 제가 <laughs> 네, 직접 나레이션을 해서 그래도 이 뇌교육의 입문서를 좀 누구나 쉽게 이렇게 들을 수 있게 유튜브에 이제 올리는 걸 지난주에 마쳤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도 네, 한, 한 삼 주 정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, 네, 이거를 이제 꾸준히 매일 하는 게 또 만만치 않은 여름 방학 때 작업이었습니다. 또 교과 수업 교환 준비하고 또 제 이제 책도 준비하는 게 있어서 준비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병행하면서 네, 하는 게 또 쉽지 않다 보니까 네, 한 달 반에 걸친 뇌교 원론 오디오북을 마치면서 네, 자작시 한 편을 공유를 하고자 네, 합니다. 네, 저도 이제 결국은 뇌교육학과 교수다 보니까 저부터 스스로 뇌를 잘 관리하고 또 활용하고 또 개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좋은 뇌 상태를 또 만들면 네, 시를 가끔 한 편씩 네, 읊조리고 네, 이렇게 정리도 하고 하곤 합니다. 네, 뭐 이렇게 예술가인 시인만큼 네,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네, 개인적인 어떤 그 아주 압축된 언어가 시니까 그런 좋은 뇌 상태를 만들 때 그런 시로 그런 순간에 저의 어떤 것을 그런 바램, 네, 의식과 무의식의 어떤 연결, 그런 걸 남기고자 하는 네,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의 자작시 낭독 네, 하겠습니다. 나는 간다. 나는 걸어왔다네. 때로 일어나는 허전함을 가-, 감추며 끊임없이 솟아나는 열정이 나에게서 일어나서 나를 위한 것이라 믿으며 나는 잘 걸어왔다네. 하지만 난 깨달았네. 그 허전함이 내 영혼의 목마름이었음을, 그 열정이 내 영혼의 울림이었음을. 난 간다네. 고난과 외로움이 나를 절벽의 끝으로 내밀지라도 난 간다네. 내 영혼이 빛나는 이 길을 위해. 네. <laughs> 네, 여기 장교수의 뇌교육TV, 네, 뭐 학우분들이든 또 이런 뇌에 대한 관심을 갖는 분들이든 또 뭔가 이제 뇌과학에 직접적인 어떤 지식과 이런 걸 관심을 갖는 분들이든, 네, 모든 분들에게 네, 어떤 조금이나마 네, 의미 있는 시간이었기를 고대하면서요. 앞으로도 장교수의 뇌교육티비에서는 어, 뇌과학적 지식에 또 집중을 하기보다는 뇌 활용 시도, 시대로의 진입, 뇌과학에서 뇌 활용으로 네, 거기에 초점을 두고 누구나 갖고 있는 뇌를 좀 더 올바른 방향으로 또 삶의 의미 있는 변화를 위해서 다양한 사례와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